슈어 슈거지 여러분들, 나른킴입니다. 이야, 이번에 아식스가 미쳤습니다. 드디어 메타스피드 포가 출시되는데 이번에 공개된 영상 보니 장난이 아닙니다. 세 가지가 출시가 됩니다. 스카이, 엣지, 그리고 레이. 먼저 요거는 이제 메타스피드 페리스 스카이입니다. 페리스랑 엣지랑 차이점은 다들 아시죠? 스카이 같은 경우는 플레이트가 좀 더 수평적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단단한 느낌이 든다면 이번에 나오는 스카이 포는 이중 midsole이 들어갑니다. 여기 들어가는 midsole은 터보랑 에프에프 립입니다. 이 립라는 midsole은 에이티피유 소재입니다. 푸마 디베이트 나이트로 엘리트랑 파스트 알쓰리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거기에 들어간 게 다 에이티피유 소재입니다. 페바 소재보다 더 반발력이 좋고 내구성도 좋다고 합니다. 스카이 같은 경우는 위쪽에는 터보 midsole이 들어가고 아래쪽에는 에프에프 립이 들어갑니다. 위쪽은 좀 더 탱탱한 midsole, 아래쪽이 좀 더 푹신한 midsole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엣지 같은 경우는 stack height는 동일합니다. 사십구 점 오, 그리고 오 밀리미터 heel drop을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는데 이 플레이트가 아래쪽으로 이제 굽어서 올라가고 있죠. 이 엣지 포에는 위쪽에 리프 midsole이 들어가고 아래쪽에 터보 midsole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즉 엣지가 좀 더 쿠션감이 부드럽다고 보시면 됩니다. 좀 더 탱탱한 midsole을 좋아하시면 여전히 스카이를 고르시면 되고, 좀 더 푹신한 걸 좋아하시면 엣지를 고르시면 됩니다. 아식스에서는 여전히 stride runner는 스카이, cadence runner는 엣지라고 하지만 그것보다도 본인이 선호하는 midsole의 쿠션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midsole 두께나 heel drop은 두 제품 다 동일합니다. 아직까지 무게는 공개되지 않았는데 이전 모델보다는 좀 더 가벼워졌을 거로 추정됩니다. 이번에 추가된 새로운 제품은 메타스피드 레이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중 midsole이 아니라 전장 에프에프 립으로 되어 있습니다. heel drop이나 stack height는 메타스피드 엣지랑 스카이랑 동일하지만 에프에프 립이 전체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좀 더 푹신하고 좀 더 가볍다고 합니다. 무게가 이백칠십 사이즈 기준으로 백삼십 그램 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제품이 아디오스 에보 원, 이번에 또 에보 투가 나오죠. 이 제품과 경쟁하기 위해 만들어진 제품인데 가격이 미쳤습니다. 아디오스 에보 원 같은 경우는 정말 신발이 가볍고 포디움에 항상 올라오지만 무려 정가가 육십만 원대입니다. 너무너무 비쌉니다. 그런데 비슷한 수준의 무게를 가진 레이는 정가가 미달러 기준 삼백 불입니다. 메타스피드 사가 이백육십오 불이기 때문에 달랑 삼십오 불밖에 더 비싸지 않습니다. 국내에 출시된다면 지금 메타스피드가 삼십만 원인지 삼십이만 원 정도 할 텐데, 그렇다면 레이 같은 경우는 약 오만 원 정도 더 비싸지 않을까 추정됩니다. 이 가격이면 혁명이라고 봅니다. 아디오스 에보가 너무 비싸서 일반인이 구매하기 너무 부담스러웠다면 메타스피드 사 레이는 그 정도 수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알파플라이 쓰리 같은 경우도 최근 올 검정 같은 경우 가격이 올라서 삼백 불에 출시되었다면 알파플라이 쓰리랑 동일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게가 오십 그램 이상 더 가볍기 때문에 비교가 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한때는 나이키 베이퍼플라이를 이기려고 하고 알파플라이를 이기려고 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대다수가 메타스피드가 확실히 베이퍼플라이 킬러라고 인정합니다. 그렇지만 이 알파플라이는 여전히 최고의 신발로 남아 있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아닌 것 같습니다. 언제 출시되느냐? 칠월 달에 출시가 됩니다. 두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 제가 처음으로 이 아식스 A 레이서가 부러워졌습니다. 조만간 신고 훈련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은 이번에 이렇게 나오는 메타스피드 사 엣지 구매하실 건가요? 스카이 구매하실 건가요? 아니면 조금 더 주고 레이를 구매하실 건가요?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이제 나이키가 살아남는 방법은 아울렛 세일밖에 없다니까.